서울시 교육청은 청소년 웹드라마 그리고 우리를 믿고 기다려주기를 제작하고 시교육청 유튜브와 네이버 TV를 통해 지난 21일부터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주요 줄거리는 고등학교 1학년에 재학 중인 준수와 친구들이 학교라는 울타리를 아슬아슬하게 넘나드는 수혁과 우진을 돕기 위해 숨, 꿈이라는 프로젝트 밴드를 결성하고 교내 영상 공모대회에 참가해 우승을 차지하게 되는 내용인데요. 이번 웹드라마 방송에 앞서 시교육청은 지난 18일 서울방송고에서 재학생을 대상으로 시사회를 개최했다고 전했습니다. 웹드라마 제작 취지 설명과 감독, 배우들의 무대 인사에 이어 웹드라마 상영, 드라마 주제곡을 소개한 바 있습니다. 한편 이번 웹드라마는 조희연 교육감이 친구랑 상담센터의 상담사로 특별 출연했습니다.